넌 꼭 힘들 때 나부터 버리더라. 내가 그렇게 제일 버리기 쉬운 거니? 네가 가진 것 중에.
아니, 내가 버릴 수 있는 거 너밖에 없어.
기다리고 실망하고 체념하고 그게 내가 평생 해온 일이거든. 근데 그걸 또 시키네 네가. 난 내 미래까지 그렇게 만들고 싶지가 않아, 백이진.
너 내가 이혼하자는 말 못 들었어? 너랑 헤어지겠다고, 남남하겠다고. 이젠 제발 좀.
그딴 종이 쪽지 하나 보내면 내가 뭐 얼씨구나 하고 이혼해줄 줄 알았니?
내가 아무리 마음대로 다 가져가고
어떻게 돌려줄까?
계속 갖고 있어요. 대표님 안에서 다 없어질 때까지 잘 갖고 있다가 분리수거만 잘 해줘요.
내가 당신한테 줄 수 있는 벌이 이것밖에 없어. 굿바이 바야.
잘 가. 그리고 다신 찾아오지 마.
옆엔 없어도.